안녕하세요. 뭐야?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트래퍼로 한번 가볼 건데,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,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, 아프리카. 안녕하세요. 혜연공주. 이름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. 파이어맨을 좋아하시군요, 혜연공주님. 파이언 라이트. <laughs> 자, 이제 시작해야죠. 15. 저기요? 저기요, 빨리 누르세요. 빨리 눌러. <laughs> 네, 빨리 누르십시오. 저기요? 누르세요. 됐어. 게임 시작. 게임 시작 눌렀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트래퍼를 해볼 건데, 오늘 트래퍼가 한번 해볼 자신은 없는데, 제가 아처는 잘하는데 트래퍼를 잘 못하거든요. 아씨. <laughs> 아, 이미 학교 운동장 나왔죠? 어? 또, 야, 미리 보기 이미지. 야. 미리 보기 이미지. <laughs> 미리 보기 이미지. 계속 되고 있죠. 저요. 아, 잠깐. 이거 왜 X 안 눌러? 자, 가자! 아백팔. 아백팔. 렉 때문에 못 가. 렉. 따다다다다다다. 내가 가는 곳마다 나는 trapper를 설치해 놓는다. 오! 오! 잠깐만요. 와, 와, 와. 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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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시방님 감사. 됐고요. 도착 지점에 도달했다! 그래 1년 만에 좀비고를 해봐가지고 이걸 못하겠네, 잘. 렉도 많이 걸리고, 핸드폰도 안 좋고. 제가 컴퓨터도 있는데 컴퓨터로는 못하거든요. 원래 컴퓨터로 하는 게 편한데. 야, 야. <laughs> 아, 이거 트래퍼는 제가 잘 못해가지고 오늘 트래퍼 초보가 <laughs> 트래퍼를 하려고 합니다. 미쳤죠? 음? 자, 아처도 이제 잘 못하는 것 같고. 오지마! 오지마! 오면 죽인다! 총 쏜다! 총 쏴! 총 쏴!
<laughs> 예, 간다. 간다. 아. 왜 그러세요? 저요? 아니에요. 놀리는 거 아니에요, 절대. <laughs> 아, 놀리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고, 그냥 왠지, 내가 저기 왜 trapper를 설치해놨지? 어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없네. 아, lag 나오잖아, lag. 이렇게. 아니, 왜 trapper 소환하는 걸 막냐고! 오? 어? 어? 이거 렉이랑 사람들 때문에 trapper 소환하는 게 아니, trapper를 내가 왜 한 거야? 왜 fireman이 다 처리하는데, 좀 trapper도 일리가 있어야지, 씨. 아니, trapper도 일리가 있어야지, 좀. 아니, trapper도, 아니, 렉은 왜 걸리는데? 아니, lag, 아니, lag 너무하잖아. 야, 이건 아니야. 이건 꿈일 거야. 아! 그 와중에 희빵님이 죽었어, 희빵님이! 메디! 자, 여러분들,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나도록 하고요. Trapper 초보의 고통이었습니다. 여기서 끝인 건가? 그래도 더 가야죠. 빨리! 어? 망했다. 끝.